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소개하는 경매 물건 KTX 울산역에서 자동차 10분 울주군 삼남읍 교동리 교동 리슈빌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태화강을 끼고 있습니다. 전용면적 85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앞에 태화강이 흘러가고 있고요. 태화강이 계속 가다 보면은 울산 도심까지 연결이 되겠죠. 여기가 울산 교동 리슈빌 주 출입문이 되겠습니다. 출입문 한 군데 보셨고 여기도 출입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교동 일반 주거지역에 연접하고 있는 주출입문, 마을버스 정류장 있고요. 여기도 출입문이 하나 이렇게 편의시설 제공되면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로드뷰 살펴보셨고 법원 문건 사진 짚어드리겠습니다. 아파트 부지 중에서 103동이고요. 좌측에서 두 번째 라인인데 22층 중에 7층 세대가 되겠습니다. 남향으로 안방, 거실, 침실, 그리고 침실이 한 개 더 있습니다. 3베이 플러스 침실 하나 더 있고요. 욕실은 한 개, 두 개로 짜여져 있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보시면은 해당 동, 해당 세대, 해당 라인 출입문, 세대 출입문 확인하고 계십니다. 경매 내역 2024 타경 101645 울주군 삼남읍 교동리 1555의 1번지 울산 교동 리슈빌 아파트 103동 7층 세대이고요. 34평형 A타입으로서 전용면적은 25.5평, 대지권은 13.7평이 되겠습니다. 1월 15일에 감정가 2억 5,500에 70%, 1억 7,850 이상의 입찰하시는 경매가 되겠고요. 22층 중에 7층 세대로서 2008년도에 사용 승인된 699세대 10개 동 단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세대는 소유자 및 그 세대원들 분께서 전입되어 있으시고요. 인수되는 임차보증금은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소유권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는데요. 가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본건은 34평형 A타입으로서 같은 타입 단지 내 매물은 2억 6,500부터 3억까지 나와 있고 대략적인 시세는 2억 4,500에서 7,500 사이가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9월부터 11월까지 2층 2억 4,500, 10층 2억 7천, 1층 2억 3천, 16층 3억, 6층 2억 5,400에 매매되었고요. 같은 타입은요. 매매가 대비한 전세 가율은 65% 정도 되는데 보증금 5천으로 기준하였을 때 월세 시세는 55 내지 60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짚어드리면은요. 본건 취득으로 2주택 이하가 되시면은 낙찰 금액의 1.1%를 취득세 납부를 하시는데요. 3주택이 되시면은 8.4, 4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12.4%의 취득세율이 적용되시고요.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 금액의 80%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리면은요. 교동 리슈빌 아파트는 태화강 남측에 연접하고 있습니다. 불호산 교차로 지나서 불호산 터널 지나서 가시다 보면은 길천산업단지 방면이기 때문에 해당 아파트가 산단 배후 주거지대로서도 역할을 수행하고 있고요. 본건 남측 인근의 울주군 보건소, 또 인근의 아주 최상의 시설로 울주종합체육공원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본건 위치에서 그다지 멀지 않은 자동차 10분 거리에 있는 것이 여기 KTX 울산역이고요. 기존 역세권뿐만 아니라 현재 해당 지역은 울산 KTX 역세권 복합특화단지 도시개발구역이라는 이름으로 실질적인 KTX 역세권 확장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반천 일반 산업단지도 인접하고 있고요. 해당 도로로 이렇게 가시면은요. 여기가 24번 국도 자동차 전용 도로인데 무거동 방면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해당 도로 위에 황색 점선, 빨간색 점선 35번 국도로 접어들면서요. 이렇게 이어집니다. 부산과 양산과 울산을, 울산과 양산, 부산을 아우르는 광역철도 예정선이 되겠는데요. 결국에는 29년도부터 운행하게 될 신복교차로부터 시점이 되는 도시철도 1호선과 연계가 되겠습니다. 서울산 IC 인근에 있습니다. 아무튼 현재 광역교통망, 향후 광역교통망이 화려하게 계획되어 있고 운행되고 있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